가수 겸 배우 고 유채영의 사주기를 맞아 남편 김주환 씨가 작성한 편지글이 팬들을 뭉클하게 했다. 김주환 씨는 사주기를 맞은 이십사일 유채영 팬카페에 나왔어 자기야 라는 제목의 글을 게재했다. 해당 글에서 김주환 씨는 자기가 떠난 지 사 년이 됐다. 십 년이 지나도 이십 년이 지나도 언제나 유채영 남편으로 남을게. 내가 사랑하는 내 아내는 너 하나뿐이니까 약속할게. 그리고 이 약속만이라도 지킬게. 널 지켜준다던 약속은 못 지켰으니까 라며 유채영을 향한 여전한 애정을 드러냈다. 이어 그는 얼마 전에 많이 아팠어. 심장이 안 좋아졌나 봐. 근데 역시나 별로 걱정 안 돼. 자기가 떠난 뒤로 죽음이 무서운 적 없었으니까. 하늘에서 허락한다면 오늘이라도 떠나고 싶으니까. 너무 보고 싶다 내 사랑이라고 적으며 글을 마무리했다. 유채영은 이천십사 년 칠월 이십사일 위암으로 투병 중 세상을 떠났다. 천구백구십사 년 데뷔한 유채영은 혼성그룹 쿨과 혼성듀오 어스 멤버로 활동했으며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솔로 가수로 팬들과 만났다. 연기로도 영역을 넓혀 영화 누가 그녀와 잤을까, 색즉시공이, 드라마 패션함, 천 명, 조선판 도망자 이야기 등에 출연했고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서 코믹한 캐릭터로 사랑받았다.